여러분 안녕. 오늘은 졸업식 때 쓰는 학사모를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2장 그리고 풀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세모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로 세모 접어주세요. 위에 쪽도 내려서 접어주세요. 자, 여기 보이는 곳을 잡아서 가운데로 한 번 더 올려주세요. 위에 쪽을 잡아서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 뒤집어주세요. 그러면 학사모 위에 부분이 완성되었어요. 자, 색종이 한 장을 다시 가지고 오세요. 다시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똑같은 모양으로 한번 접어볼게요. 세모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처럼 가운데에 맞춰 세모로 접어주세요. 위에 쪽도 내려주세요. 여기 부분을 잡아서 위쪽으로 똑같이 접어주세요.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자, 반으로 접어주세요. 펴주세요. 끝부분을 가운데에 갈 수 있게 접어주세요. 또 여기 부분도 잡아서 가운데에 갈 수 있게 접어주세요. 뒤집어주세요. 짜잔! 지금 만든 머리에 쓰는 모자 부분과 위에 달려있는 이 부분을 서로 풀로 붙여주면 완성된답니다. 자, 풀을 가지고 와서 위에 살짝 발라 올려 붙여주세요.
자, 짜잔, 학사모 완성. 자, 여기에 이렇게 끈으로 더 꾸며주면 더 이쁜 학사모를 만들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접어보았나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우리 또 내일 만나요.